안녕하세요. 화미주 헤어 김영기입니다. 화미주 미용경영 이야기 134번째. 예. 오늘은 광고가 되는지 모르겠습니다. 홍성태 교수님 배민다움이라는 책이 요즘 너무 잘 나가고 있어요. 그리고 개인적으로는 홍성태 교수님 한 5, 6년 전에도 강의를 들었는데 굉장히 감동적이었습니다. 이번 월요일날 강의 들었는데 더 많이 감동을 받았습니다. 영감을 얻을 수 있는 강연이 있었는데 그 내용 중에 몇 구절을 여러분과 같이 공유하기 위해서 지금 이 자리에 앉았습니다. 마케팅, 우리나라 최고의 마케팅 대가죠. 옛날에 6년 전에는 마케팅 관련된 건 한양대학교 그 당시에 가장 잘 나갔던 김성윤 교수님 이야기, 그분 지금은 이제 따로 뭐 서울 어디서 병원 차려가지고 잘 하신다고 이야기했고, 그때도 공감 마케팅을 했습니다. 공감. 그 교수님은 시골에서 할머니 올라오면은 같이 울어주고 같이 웃어주고 걱정해주고 공감해서 세계 우리나라 1등이 됐다. 공감의 대가 1등. 지금 배달민족 이야기, 어떻게 브랜딩 해야 하나, 브랜딩을 어떻게 했는가, 그리고 기업 경영 5년 10년 20년 30년 운영하는데 기업이 망하는 원인, 외침에서 망하는 것은 20%밖에 안 된다 그랬습니다. 내분에 의해서 망하는 것이 80%. 자, 내분에 의해서 망한다 80%가. 그러면 여러분 안에서 직원들한테 정말 잘해줘야 되죠. 안에 있는 분들, 내 옆에 있는 사람한테 정말 다 서로 공감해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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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 내 지지 세력이 많이 만들어질 것이고, 그 사람 통해서 내가 부자되는 것은 너무나 명확합니다. 저도 우리 직원들한테 더 사랑했습니다. 이 방송 보는 분들도 앞에 사람, 직원분들한테 사랑 많이, 관심 많이, 격려 많이 해주는 멋있는 사람 돼주기를 기대해 보면서, 이번 강연이 촉각이 둔해지면 성장 속도가 늘어질 수밖에 없다. 촉 이야기를 많이 했습니다. 신경영 시스템 변해에 산다. 촉이 맑아야 된다. 빨라야 된다. 그래야만 찾을 수 있다. 무엇을? 틈새를 찾을 수가 있다. 지금 경기가 어렵다 어렵다는데 틈새 하나만 잘 찾으면 어마무시한 부가치를 올릴 수가 있다. 어마무시한. 지금은 이제 O2O 시장 틈새라고 이야기했는데요. 틈새라 하기보다 O2O는 지금 너무나 뭐 평준화돼가지고 있다라고 봅니다. 지금 젊은 친구들이 전부 다 사업 비즈니스 시작하면 O2O 시장 막 들어오는데 정말 우리 세대는 이해가 잘 안 되는 부분도 상당히 많죠. 개 밥을 갖다가 O2O를 해가지고 시장 하나 만드는 것이 미국에서 지난달인가 뭐 4조 원, 33조 몇천억에 팔린 거 봤습니다. 작년에는 그 초기 아주 밝은 친구, 마틴 스펙이라는 친구가 한 거 보면, 기억이 잘 안 나네요.
저기 마트를 이렇게 했는데 그것도 한 4조 원, 3조 5천억 정도 해가지고 파는 것도 O2O 비즈니스입니다. 그 회원들 모집해가지고 공장하고 소비자하고 바로 연결시켜주는 그거를 하나 만드는 것이 3조 몇천억 받은 게 있었고, 그것도 마찬가지입니다. 틈새를 찾았는데 촉이 밝아야 된다. 또 이경만 저자가 적은 사장의 촉, 그 책을 봐도 이런 내용이 좀 많이 나옵니다. 사장은 성공하려고 그러면 촉이 남들보다 훨씬 빨라야 된다. 그래야만 틈새를 찾을 수 있고 부자로 성공할 수 있다. 이렇게 이야기했고요. 요번에 강연 내용 중에 몇 가지만 딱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나는 1등만 고객님이 기억한다는 겁니다. 앞에 사람도 마찬가지, 옆에 사람도 고객은 냉정하다는 겁니다. 2등까지 생각할 여유가 없대요. 이 안에 메모리 칩이 그렇게 안 된대요. 1등밖에 기억하지 않는답니다. 디자이너 1등만 기억한다. 근데 디자이너가 나는 1등 하는 거 없다가 아니고 찾아만 있다라는 겁니다. 컷도 1등이다. 뭐 드라이는 내가 1등이다. 파마는 내가 1등이다. 고객 수가 내가 제일 많다. 이렇게 해서 고객님하고 상담할 때 이런 거 써먹으면 됩니다. 본인이 써먹으면 굉장히 내 사람 같잖아요. 그걸 누가 씁니까? 옆에 사람한테 부탁 시켜가지고. 그 화미주 같은 경우는 이렇습니다. 우리나라 미용실 중에서 제일 큰 미용실. 이게 1등이죠. 그리고 우리나라 미용실 중에서 부산 강구대 본점이 매출 1등이다. 이런 거 써먹는 겁니다. 부울경에서 고객 만족도 1등 미용실이다. 부산에서는 1등 미용실이다. 뭐 해운대 우리 화미주가 그 세 군데가 있습니다만 해운대에서는 1등이다. 남포동에서 1등이다. 자, 나는 무엇이 1등인가? 1등을 잘 브랜딩화 시켜서 활용한다면 지금 이 위기 기회고 찬스입니다. 너무너무 쉽게 돈 벌 수가 있습니다. 펌 고객수, 염색 매출 1등, 컷 매출 1등, 뭐 2016년도 고객수 화미주에서 내가 1등이다. 이런 겁니다. 2017년도 6월달, 지난달 매출 내가 1등이다. 파마수는 내가 제일 많다. 이런 것만 기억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걸 잘 활용하는 마케팅. 자, 하면 여러분들이 쉽게 지금 이 위기를 극복할 수 있고 또 이 위기를 찬스로 활용할 수 있다고 생각됩니다. 제가 이런 이야기 많이 했습니다. 책 봐라. 책상 앞에 앉아 있으면 시장이 보인다. 경제 흐름을 알 수 있다. 읽을 수 있다. 거기에서 영감을 얻고 그 영감을 얻은 것을 마케팅으로 해서 시장에 진출해라. 실패는 줄고 성장은 늘어난다. 이런 이야기를 많이 했는데요. 오늘 또 유사한 내용입니다만 배민다운 책 참 괜찮습니다. 그리고 이경만 씨 사장의 촉, 그 책 보고 많이 영감 얻었고요. 또 제가 적은 책, 지난달 3개월 전에 적은 책도 아주 괜찮습니다. 한번 보여드릴까요? 지금 이제 3세 들어갔는데 지금 주문하면 잘 안 나올 수도 있습니다. 다 팔려버리고 다시 찍고 있으니까 한 번 더 인터넷 들어가서 뭐 이렇게 서평만 해도 좀 보시면 여러분한테 많은 촉을 드릴 것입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